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신티비의 마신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드워즈에서 에서 일 대 일 대 일 합방을 하겠습니다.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님이 여행을 가셔서 어쩔 수 없이 저희끼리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늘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제안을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뭐죠?
또 애교인가요?
각자, 각자 자신 있는 키트를 쓰지 않고 다른 키트를 쓰고 할 겁니다.
엥?
아니, 저는 키트가 정해져 있어서
근데 치즈님은 제안을 제외하고 저희끼리 제안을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안 거절합니다.
됩니다. 그럼 저는 제안을 둘 거예요.
차라리 그냥 기본 키트들만 끼고 하는 게 낫지 않아?
저는 너무 격차가 심해서 안 될 것 같고요.
네.
자, 그럼 저부터 마신님의 키트 어떤 걸 금지시킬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해보세요, 일단 한번.
보이드 나이트를 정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 괜찮습니다, 그거.
그러면 마신님이 이제 저의 금지 키트를 정해주시. 저의 금지 키트는 뭐죠?
근데 왜 둘이서만 제약을 두는 거죠?
키트님은 키트가 제한이 있기 때문이죠.
그럼 그쪽들은 제한이 없나요?
어, 한,
어쨌든
어, 한나 키트를 금지합니다.
이미 예상한 거였습니다. 이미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저는
그래요. 네. 어, 그러면 저 보이드 나이트 빼고 고르면 되죠?
음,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뭘 쓰는 게 좋으려나?
그런데 저, 저는 기본 키트만 쓸 수 있는 반면에 둘이는 직접 현질해서 사기 키트 사갖고 쓸 수 있잖아요. 한나 키트 빼고 보이드 키트 빼고.
어, 이거 써봐야겠다. 오늘은.
그 아무리 제한을 둔다고 해도 제가 불리한 거 아니에요?
오늘은 뭘 쓰지? 뭘 했을까?
어, 그냥 아무거나 고르세요.
마신님은 그래서 아무거나 고르셨습니까?
어, 네, 그냥 눈에 보이는 거 골랐어요. 이건 뭐지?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신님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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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키트를 빌려서 쓸까요?
마음대로 하시지요.
저 쓸 수 있는 게 유지 키트밖에 없는데요.
그럼 쓰세요.
제가 쓸 수 있는 게.
그러면 그거를 쓰세요. 자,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신님, 아니 저 멘트 좀 합시다.
근데 유지는 검이 비싼 <laughs> 멘트요? 그럼 멘트가 아니라 멘토 하세요.
멘토.
멘토스인지 좀 하자고요.
네, 하세요.
<laughs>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마신님 채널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럼
오케이, let's go.
그,
자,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고요. 어, 저는 블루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강철을,
저는 옐로우 팀인데 왜 핑크 침대가 있는 거죠? 저는 옐로우 팀인데 왜 핑크 침대가 있는 거죠?
설정을 하세요.
에? 아, 네?
설정이요. 내 설정. 아, 역시 마신님은 저 바로 키트를 고르셨군요.
네, 이 키트가 사기거든요.
오, 침대색 바뀌었다.
크립씨가 더 사기일걸요.
어, 그런가?
지금 무슨 키트를 하셨는데요?
그거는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아니, 뭐야.
안 돼, 실,
나는 쓸 키트가 다 예상이 되는데 나머지는 쓸 키트가 예상이 안 되잖아.
안 돼, 실수했다.
아니라
오케이, 중앙에 왔고. 아, 뭐야. 저 사람 오네. 이거 두 개 먹고. 튀어.
어디?
독구름 생성. 어떠냐? 나이스, 컷.
킬이 안 된, 안 들어왔는데요.
그건 그렇죠. 에메랄드는 상자에 넣고,
어,
그리고, 그리고 양털을 조금 더 삽니다.
이제 양털
그런 후엔 중앙에 가서
중앙에 가서 너와 싸우셔야지.
<laughs>
아니, 잠시. 짜자잔, 부활.
그냥 오 분, 그냥 오 분까지는 아무도 안 싸우면 안 돼요.
안 돼, 죽었다. 이런.
보셨죠? 접수가 안 됩니다.
에, 에, 분하다.
지금 다들 무슨 키트를 끼고 계신 건가요?
어, 저 마로우요.
요.
부흥이요?
예? 뭔 소리지?
뭔 소리지?
뭔 소리야?
뭔 키트요?
어, 마신님은 여전히 다이아몬드를 좋아하시는군요.
다이아몬드를 좋아한다는 게 무슨 뜻이죠?
다이아몬드 집만 가져간다 이미. 마신님 다이아몬드? 내 거야.
아니야, 니꺼.
이리 오세요.
오지 마세요. 저리 가세요.
안 돼!
나이스!
네, 죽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다면 이 방법밖에, 이 방법밖에는 없겠군.
그렇다면, 어, 과연 그 방법이 무엇일까?
자,
팀 제너레이션이랑 전이랑 아머 올리고, 철 먹고, 갑옷이랑 칼 사고, 중앙으로 간다.
어디 갔어? 아!
좋다.
아!
안 돼, 죽었다. 이럴 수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돼, 실수했어.
아!
어, 이러면, 이러면 깨루님 잡으러
내일 가야지.
다, 아!
가야겠다.
거기 서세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여기에요?
어?
아, 뭐야, 에메랄드 버렸어, 이 사람?
<laughs>
아니, 이런.
아이, 뭐야! 아니, 앞에서 올까봐 계속 활 휘두르면서 가고 있었더니 뒤에서 오는 게 어딨어요.
어, 일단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띵. 있는 사이.
오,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끝났어! 엄마,
오케이, 됐다.
뭐지? 똥 쌀 시간이 됐다는 건가?
티, 침대 언제 깨면 되나요?
어, 이제 침대 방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옵시디언으로 방어하고 있어?
도망가!
아, 뭐야. 뭐야, 이 사람도 다이아 갑옷이야. 나이스. 맛있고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알 수 없군.
뭐죠?
나도 이 방법은 안 쓰려고 했.
옵시디언 사고, 방어하고, 이제 뭐 하지? 어, 다이아 먹으러 가야겠다. 오케이, 다이아 가디언 나왔고, 다이아 가디언이랑 싸우고, 잡았고, 집으로 와서 이거를 열고 에메랄드가 없네. 에메랄드를 모으러 가야겠다.
어? 아!
Hey hey. Stop.
싫은데?
Stop.
잠깐만. 잡아봐라.
그냥 부숴버, 그냥 침대 부숴버리고 싶다.
거기 서라. 이 녀석. 아, 갈게.
오지 마.
미안. 잘못했어, 내가.
그냥 아무나 죽,
미안해. 잘못했어. 에메랄드 버리고.
그냥 아무나 죽으라고 그런 건데 진짜 아무나 죽네.
오, 집에 에메랄드 광석이 있으니까 캐고, 이것도 캐고, 이것도 캐고, 이것도 캐면,
왜 집에, 왜 나는 집에 에메랄드 광석이 없지?
캐면 철이 나오겠죠? 크리티컬 스트라이크. 한 번만 더 해보자. 버서커? 버서커 나쁘지 않죠? 어, 이제 그걸 사볼까요?
아, 중앙에 테슬라를 설치해 놔볼까? 여기서 테슬라를 하나 사고.
뭐야, 오게?
어, 오지 마요.
안 돼, 이걸 빼앗길 순 없어.
어디?
도망쳐. 안 돼.
알았지? 알았지? 안 돼.
상자에 에메랄드 넣고.
저리 가. 오, 이겼네.
아니, 그걸 왜 줘?
아싸.
아니, 버서커 왜 이렇게 사기야?
버서커.
버서커가 뭔데?
인챈트.
아니, 버서커.
아, 도망가! 도망가.
중앙에서 에메랄드를 모아보겠습니다.
도망가!
그게
왜 우리 집엔 에메랄드 광석 같은 게 없지?
한번 싸워볼까?
저리 가!
나이스. 맛있고.
나는 안 싸워, 절대 안 싸워.
이제 갑니다.
나는 평화주의요.
에메랄드 뱉고 가.
한 번 더 싸워. 오케이.
에메랄드가 너무 많아지는데, 저 사람.
타이탄, 아, 타이탄 주변에 테슬라 설치하면 되겠다. 오, 아이, 주변에 설치하려고 했, 아이, 타이탄한테 설치해버렸네.
그게, 형,
타이탄한테 설치하려고 한 게 아닌데.
말씀이요.
어, 와이.
에메랄드 가진 상태로 대결 어때?
어, 뭐라고? 뭐라고? 예루야.
아니, 아니, 이게 왜, 이동이 왜 안 돼?
나이스. 이겼고요.
안 돼.
어,
아,
서라, 이 녀석. 저기로 갔구만. 뭐야, 내 침대 깨러 가는 건가?
도망쳐!
어디 갔어?
여기 있지.
아, 좀 가!
도망쳐.
아, 저 버서커 왜? 왜 이렇게 사기야?
도망쳐!
집으로 복귀.
아, 어, 에메랄드 많겠다.
살려줘!
아, 뭐야, 하나가 부족하네, 에메랄드가.
어, 나이스.
아, 나 그냥 얌전히 가려고 했는데 때렸어.
이러면 중앙에 가서 에메랄드를 모아야. 오케이, 됐고. 이제 집으로 복귀해서 에메랄드로 상점에서 이걸 사고 데미지를 올리고 출격.
잠시만!
와이.
한번 에마잖아!
내갑이 왜 해봐줘?
방법은 하나뿐.
음, 저, 저 녀석의 작전을 알겠구만. 그렇다면 나도 이 작전을 쓸 수밖에. 아니, 뭐야, 얘도
어, 때리지 마!
깨루 한번 붙자.
어?
근데
오케이. 일단 깨루는 잡았고.
실수했다. 아니, 정말 옷 입을 수가 없는데?
이번은 무효다. 어떤 걸로 하지?
어,
생각은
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깨루님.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
아!
어, 결,
이걸 좀 살려줘야겠다.
어, 결과를 받아들이세요.
치즈야. 그거는 그거고 아직 치즈님이 남았단 말이지. 치즈야, 네가 한 몫을 좀 해줘야겠다.
나 혼자서 한 몫을 어떻게 해.
치즈가?
잠깐만.
아니,
가.
내 떨어뜨려라. 그거밖에는 없다. 이번에 좀 봐주지 그래.
어, 너도 근데 이때까지 하면서 안 봐줬잖아. 아니야?
뭐
오케이, 깼고.
비밀겁을 입는다고?
아!
나이스, 지지.
아, 반피 남겨놨는데.
어, 일단 이겼고요. 그, 어, 서브로 갑시다.
이거는 인정하지. 나는 내가
자, 일단 제가 이겼는데요.
한판
이겼는데요. 깨루님이 한 판 더 하자고 하고 있, 있습니다.
한판 더 하지.
그,
아니, 싫다니까요.
이유가 뭐지?
원, 그냥 원소 성검 배틀.
편집이 힘들어요.
그냥 나 혼자 원소 성검 배틀 들어가 볼래.
그러면
궁금해.
영상으로 나랑 치즈님이 붙는 건 어때?
뭐라고?
근데 키트 상관없는 건 없어? 다들 키트가 나보다 좋잖아.
치즈님과 그러면 이 영상 끝나고 한 판 더 하지.
아, 오케이.
아,
그건 받아들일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다음 영상에서는 마로를 금지시켜야겠어.
아니 금지가 아니라, 오빠들?
아, 오케이. 그러면 다른 키트를 써야겠.
아니 오빠들, 저 기본
어,
왜요?
키트밖에 못 쓰는데
오빠도 좋은 키트 없어.
어, 거짓말 마.
저는 더 없어요.
너 좋은 거 많잖아.
저, <laughs> 더 없어요.
마신형보다 적잖아. 아니, 마신형보다 적잖아.
어, 너가 나보다 키트 많지 않아? 근데.
아니지.
나는 해금, 난 이번 주 무료랑, 난 이번 주, 나는 산 키트, 나는 직접 내가 산 키트가 단, 단 하나밖에 없단 말입니다.
이형이 더 많잖아.
그냥 키트 못 쓰는 건 없어? 키트 못 쓰는 게 제일 공평할 것 같은데.
키트.
일단은,
무키트전으로 한번 해봐.
일단은 영상은 마무리해야 되니까 중앙으로 모이시죠.
오케이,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잠깐! 멘트는 나.
왜, 왜, 왜?
어, 멘트는 너가 한다고?
왜?
아니, 이겼으니까 멘트는 내가.
왜 내가 할래?
오케이, 너가 해.
선생님은 다음 영상에서 멘트를 하는 걸로.
왜 여태껏 나 한 번도 못했잖아.
어차피 지금 촬영 날짜 기준으로 며칠이지요?
어, 일월 일일이요.
몇 년이요?
이천이십육 년
이요. 부담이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야, 깨루님 여친 헤어진 지 십일 년 됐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촬영 날짜 기준으로 일월 일일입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삼, 삼, 사일 뒤에 영상을 또 하나 찍을 거니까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네?
안녕.
그럼 이만 뿅.
네?